안녕하세요. 오늘 할 컨텐츠는 미역국을 먹기예요. 미역국이랑 밥 먹고요. 자, 여기에 미역국이 있고 밥이 있어요. 먹어볼게요. 밥은 이미 말아놨어요. 비벼 비벼. <laughs> 이게 미역국이고 이게 밥이에요. 큰 게 미역국, 작은 게 밥. 자, 어느 정도 대충 비벼서 잠깐만요. 얘 유치원에서 받은 화질이 안 좋아요. 이렇게 나와요. 배터리가 없어서. 먹어볼게요. 국물도 같이. 아, 맛있다. 아. 이번엔 밥 안 먹고 미역이랑 국만 먹어볼게요. 그래서 아. 지금 흔들고 있는 건 옷입니다. 더워서 흔들고 있어요. 지금 저의 옷은 반팔 반바지입니다. 의자에 앉았다. 이 자세로 먹어야겠다.
왜 이렇게 코에 튀기냐? 아, 왜 이렇게 더워? 아빠,
어?
나 공부 다 하고 뭔가 먼저 하.
어?
근데 공부 다 하고
응, 응,
내가 게임 한 거 보여줄게.
응, 알았어. 혹시 지금 뭐 과일 같은 거 있어요? 네? 어,
바나나는 내가 먹을 건데.
아빠 한 개도 안 먹으면 안 돼?
한 개만. 한 개.
어?
정지하면 아니. 응, 이거 봐. 여러분, 이거 3초 줄 테니까 읽어보세요. 이거 아동용 컨텐츠로 유튜브가 해줄 거니까 좋아요로 표시해주세요. 숫자를. 하나, 둘, 셋. 아, 5초 줄게요. 아니, 3초 줄게요, 그냥. 1, 2, 3. 몇 글자일게요? 정답 알려주세요. 정답은 맨 마지막에 보여줄게요. 에이, 그냥 사실 안 보여줄 거예요. 댓글로 보여줄게요. 댓글로. 아, 댓글 못 쓰지? 그냥 좋아요 수 눌러요. 얘기해줄까요? 한글 아름다운 우리말. 더 빠르게. 한글 아름다운 우리말. 한글 아름다운 우리말. 한글 아름다운 우리말. 뭐? 정답 공개합니다. 바로바로 한글 아름다운 우리말. 더 빠르게. 한글 아름다운 우리말. 더 빠르게. 한글 아름다운 우리말. 더 빠르게. 한글 아름다운 우리말.
나 있잖아요. 아, 근데 뭐냐 하면요, 제가 보여줄 게 있어요. 이거 화질 좋죠? 차부소 아로기다. 이렇게 땡땡 떼떼떼떼 떼떼떼떼 띠더디다디도뚱 땡. 맛있어요. 할머니 또 해주세요.